아, 네. 인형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. 제가 서울 팬미팅이랑 다른 춤을 한번 넣어봤는데 어떠셨나요?
ทุกคนครับเป็นไงบ้างครับ ผมก็เต้นเพลงที่แตกต่างจากแฟนมีตที่โซลอะครับ
네, 부족하지만 또 짧은 시간이지만 여기 태국 분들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했거든요. 아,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อาจจะไม่ได้perfect มากเพราะว่ามีเวลาที่เตรียมตัวแล้วก็ซ้อมน้อยใช่ไหมครับ แต่ยังไงผมก็อยากจะเตรียมเพลงใหม่ๆ มาให้แฟนๆชาวไทยได้ดูกันนะครับ ขอบคุณที่ทุกคนชอบนะคะ
그러면 이제 오늘 공연 이렇게 마쳤으니까 또 사진 찍어야겠죠? 사진 들어주십시오. 네.
แฟนมีตติ้งวันนี้ก็จบลงแล้วเรามาถ่ายรูปด้วยกันนะครับ
이게 뭐야?
นี่คืออะไรอ่ะ
배우 추영우. 한국 무도라고 이렇게 분석 파일 그 어플이 있어요. 거기를 들어가 보니까 쪽대본이 한 2, 300개 되더라고요. 그러면은 한 오디션이 적어도 한 100개 정도를 봤다는 거니까.
이게 2021년부터 22년까지 대한민국에서 한 드라마 오디션은 거의 다 받고 다 떨어졌어요. 다 떨어졌어요.
오디션장 가서 한예종이라는 그 타이틀을 보고 한예종 맞냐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연기를 너무 못해서 친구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다. 뭐 표정 연습을 더 해야 될 것 같다. 좀 목소리에 자신감이 필요할 것 같다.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고, 아버지께서 너 만약에 혹시나 배우가 안 됐을 때 우리 집은 재벌집이 아니니 너가 이 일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배우를 못했을 때 뭐 자격증이라든가 아니면 너만의 뭔가를 준비해놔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에 되게 발끈해서 아니 난 죽을 때까지 연기할 거다. 난 뒤로 상관없다. 그리고 돌이킬 수 없으니 이미 시작을 했으니 후회할 바에는 일단은 더 해보자라는. You make me dance.
아, 진짜요? 팬분들이 보내주신 거야?
อันนี้คือแฟนๆส่งมาเหรอคะ
왜? 이게 뭐야?
와.
네, 안녕하십니까. 배우 추영우입니다. 오아시스로 상을 받게 된 배우 추영우라고 합니다. 배우 추영우, 추영우 연기, 추영우 작품?
영우야, 영우야, 우주가 할 말이 있어. 영우야, 많이 사랑해. 영우 오빠 항상 응원할게요. 영우는 완전 대단해.
영우야 รักนะ
우리를 만나러 와줘서 고마워.
영우야, 많이 사랑해. 영우야, 행복하세요. 우리를 만나러 와줘서 고마워.
이대로 멈췄으면 좋겠다. 떨리는 공기도 이 심장 소리도 온전히 너와 나만이 순간.
소연님도 오늘 영우 덕분에 아 예뻐라.
สวยจัง เลย
<laughs> 고마워요 진짜. 아, 울음 꾹 참았어요 그래도. <laughs>
ขอบคุณทุกคนมากเลยนะคะเมื่อกี้ผมแบบพยายามไม่ร้องแบบสุดๆ เลย
와 진짜 깜짝 놀랐네. 와, 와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.
ตกใจมากเลย ขอบคุณทุก คนมากเลยนะ ครับมีความสุขมากเลย
너무 행복해요. 진짜 열심히 할게요.
ผมจะตั้งใจเต็มที่ตลอดไปนะครับ
저 열심히 좋아해 줘서 고맙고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와줘서 고맙고. 아,
ขอบคุณทุกคนที่ชอบผมขอบคุณสำหรับเวลาของทุกๆ คนที่เลือกที่จะมาหาผมนะครับ
아, 이런 게 좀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너무 감사합니다.
คือไม่รู้จะพูด ออกมายังไงดีแต่ว่าก็คือขอบคุณทุกคนมากเลยนะครับ
아, 아니 기념사진 찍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갑자기 이런 이벤트를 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นึกว่า
진짜 감사해요.
นึกว่าเราถ่ายรูปแล้วก็คือทุกคนก็เตรียมอีเวนต์เตรียมเซอร์ไพรส์แบบขอบคุณมากๆสำหรับแฟนโปรเจกต์นะครับ
네, 좋아요. 네, 사진 찍는 거 좋습니다.
ถ่ายรูปนะครับ
사랑해요.
รักนะครับ